왕자마마, 태자마마의 거동이 심상치 않소이다. 소신이 협부와 뒤를 따라가 살펴보고 오겠사옵니다.
예웅 선생, 고맙소. 항상 나를 아끼고 거두어주는 선생의 은혜가 큰 줄 아오이다.
풍성하신 말씀이시옵니다. 입골하시기 전에 다녀오겠사옵니다. 어서 가죠.
왕자마마, 예랑 아가씨의 분부대로 천년수에 불러주오이다.
오, 천년수에 불러주라.
비나이다, 비나이다, 천년수에 불러주러 왕자 마마 장생불사 성수만세 하옵소서.
인간 목숨 무질다고 닥친 애군 물레치니 예랑 따라 푸른 마음 가서 볼에 자랑해라. 사랑 사랑일세 음, 예랑 사랑일세. 내 가슴에 그득 건니 천년수에 불러주가 더욱 더욱 불러주가 향기 높아가네 그리여. 오, 예랑.
아, 데려가오 데려가오 이예랑을 데려가오. 음, 음, 왕자마마 강물을 맑게 흐르고 새 거들고 공을 지어놓고 실버들이 오거지면 꾀꼬리 소리가 울음일 때 사랑 부리로 어화둥 어화둥둥 알게 살게 알고게 나를 데려가시겠소.
우리 말은 강이라면은 동해 바다 기울이고
허드럽는 섬이라면 아래로 따다 신고
우리 사랑은 우리 사랑은 우리 둘이 사랑은 우리 변함없는 사랑은
저 배에 그득히 싣고서
실버들에
매여다 놓고 천년 만년을 흘러가도
아, 아두 동네 사랑아,
어하 어화둥동 왕자마마,
우리 둘이는 천년만년을 끝이 없이 아니 없네. 유화공마마 행차요.
아니요, 앉으세요.
어마마마.
무사했으니 참으로 신정하시었다.
그래, 예랑.
예랑, 오마마마 인사드리오.
예.
예랑, 마리에게 들어서 알았다. 얼마나 놀랬는고.
어마마마, 황공하옵니다.
예랑, 귀엽기도 해라. 이제는 숨길 게 없으니 말이 오령가의 예랑아씨 모시어 가섭벌 처녀들의 기쁜 영접을 받아들이도록 하라.
예.
찬란한
어령가의 그 모습도 어여뻐라. 무사대 선제후 흑인들 예랑계다고이 비할 건가.
오령가에 앉은 것도 어마마마 은덕이요, 왕자비가 되는 것도 어마마마 성덕이라. 쌍수들어 영접하는 가섭벌의 처녀들께 이 기쁨 널리 널리 아낌없이 전하오리. 어마마마 높으 신덕 널리 널리 전하오리.